팝콘 드셔보세요, 아드님.
팝콘 맛있겠지.
엄마도 하나만 주세요.
엄마 빼어줄게.
엄마 하나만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응. 한 개 먹을게.
네, 엄마 하나 더 주세요.
응.
고맙습니다. 건이 맛있어요?
응.
맛있으면 최고 해줘요.
태국, 응, 쳐줘.
하나 붙여보자.
한 개, 네 개,
감사합니다. 하나 더 주세요.
두 개, 자,
감사합니다. 맛있어.
나도
맛있어?
맛있지. 어?
엄마 주세요.
엄마, 자, 나도 맛있다.
건이 맛있어? 엄마도 맛있어.
응?
엄마도 맛있어.
건이도 맛있다.
건이도 맛있어? 하나 더 주세요.
하나, 엄마,
응. 두 개 주세요.
두 개,
네.
두 개 줘.
우와, 감사합니다.
엄마.